자, 이 피라맥스라는 약이 어떻게 탄생했냐? 빌 게이츠 때, 빌 게이츠가 말라리아 그 저기 이, 이게 이거에서 제삼국 어린 아이들이 너무 많이 죽으니까 얘네들을 살리기 위해서 말라리아 그 약을 만들려고 하는데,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니까 소프트 회사니까 제약회사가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이 양반이 어떻게 되냐? 여러 제약회사, 글로벌 큰 연구기관이 있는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있어. 빌 게이츠가 가가지고 어떻게 되냐? 우리 말라리아 약 좀, 예전에 그 유니세프나 얘네들도 그거를 많이 의뢰를 했어. 근데 다 퇴짜를 맞았어. 그 서구 저기 보통 제약회사는 쌍 저기 그 쌍탑이야. 쌍탑이야. 요즘 그 예전 같은 쌍탑이야. 유럽하고 미국이야. 제약 대부분 로열티는 유럽하고 미국, 그 다음에 일본. 그렇게 돼 있어. 지금은 미국 쪽이 많이 갖고, 예전에는 유럽 쪽이 많이 갖고 있어. 압도적으로 제약에 대한 로열티는 유럽이 압도적으로 많이 갖고 있었어. 이유가 예전에는 특히 영국 쪽이 많이 갖고 있었어. 근데 어떻게 되냐, 나중에 여- 이게 어떻게 되냐, 미국 쪽에서 다 연구 개발해서 미국이 딱 우뚝 서버렸어 이게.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미국이 제일 많아. 그 다음에가 이유야. 이유 국가들이 그 다음에 많고, 세 번째가 일본인 걸 알고 있어. 그럼 어떻게 되냐, 이런 큰 말라리아 같은 약을 갖다가 만들어내, 연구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약은 요 요 세 군데야. 딱 이유, 이유, 저기 미국, 이유, 일본. 딱 요 요 요 세 개야. 능력이 되는 게, 기술이 있는 데가. 그래 어떻게 되냐, 그 나라에 있는 제약회사한테 다 어떻게 되냐, 그 예전에 그 구호단체도 그렇고 다 그걸 해봐서 근데 다 퇴짜를 맞았어. 제약회사로부터. 말라리아 약 그 연구하는 거를. 왜? 이유는 간단해. 돈이 안 되니까. 왜 돈이 안 돼요? 자, 말라리아가 선진국에서는 안 걸려. 그죠? 선진국 나라에서는 말라리아 자체가 안 걸려. 어디서 걸려요? 굉장히 그 일 인당 국민소득이 까지 그 백 불도 안 되는 그 백, 몇백 불이나 백 불도 안 되는 가난한 나라들이 있어. 위생이 엉망인 나라들이 있어. 여기서 걸려 대부분이. 그죠? 가난한 나라들, 위생이 엉망이고 가난한 나라 사람들이 많이 걸려. 이 말은 뭐야? 말라리아 약을 개발한들, 신약이 개발하면 비싼 약으로 팔아야 하는데, 비싼 약으로 살 수 있는 그 수요층이 비싼 약으로 살 수 있는 그 능력이 안 돼. 그래서 애초당시 연구를 안 하는 거야. 왜? 약 하나 개발, 그 성공하기도 힘든데 성공한들 그, 그 밑지고 장사해야 돼. 그 연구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그럼 누가 봐도 그 성공해도 밑지는 장사 그 어떤 미친놈이 해. 안 해, 당연히. 아니 국가에서 하면 되죠. 국가가 제약회사를 갖고 있는 데는 거의 없잖아. 그죠?
국가 기관도 있어. 국가에서는 뭐냐, 어, 저 적군들 죽이는 바이러스 만드는 데는 기관은 많은데 약을 만드는 애들은 없어. 없어, 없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그걸 대부분 누구한테 하냐? 민간 제약, 그 기업한테 대부분 맡겨. 그런 거는. 치료제는. 왜? 국가 입장에서는, 안보 입장에서는 어떻게 적군을 죽이는 그런 저기 바이러스를 만들어내는 건 잘해. 근데 어떻게 되냐? 이거는 필요가 없어. 어떻게 그냥 제약회사한테 니들이 만들어. 뭐 그런 거야, 얘네들은. 질문 잘했어. 아니 그럼 국가에서 그거를 하면 되죠. 미국 국가나 저기 잘 사는 나라들 국가 있잖아요. 돈도 겁나더만. 그럼 얘네들 연구해서 하면 되잖아요. 할 필요성을 못, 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못하면 싫어. 왜? 왜? 이게 우리는 어떻게 적군을 죽이는 맹독성 바이러스의 천문학적인 <laughs> 비용을 갖다 쓰긴 하지만 어떻게 말라리아 애들 저 쟤네들 뒤지든 말든 우리가 상관없어. 좀, 좀 그죠? 어, 그래. 애시당초 연구할 생각이 없어. 그래서 내가 세계 정상들 모아놓고 요거부터 해. 세계에 그 저기 그 이게 꼭 박멸해야 한 그런 저기 병들이 있다. 이거부터 세계 정 그 저기 정부에서 이거 기, 그 저기 뭐냐 연구원들 모아서 이걸 갖다 연구를 해라. 이거부터 해야 한다. 이걸 해가지고 나중에 전 세계 도움을 주면 구심점이 이, 이쪽으로 모이게 된다. 그럼 세계 통일하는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선한 그, 그 사업이 된다. 그래도 이거부터 내가 시켰어, 이거. 네. 여기 봐, 에리네만 이게 헤라 샹년이 이거 맹독 저기 그 모기를 보내가지고 나를 갖다 죽이려고 했는데 이제 뭐 흉터가 남았어요. <coughs> 그래. 이제 질문 잘해서 왜 국, 국가에서는 그걸 안 나요? 미국이나 이유나 필요성을 못 느껴요. 아니 그 저기 그 제약회사 애들이 하면 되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람 죽이는 것만 개발할 거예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소련도 그렇고 이유도 그렇고 다 그래. 사람 살리는 뭐 이런 거 아, 아, 만들 필요가 없어. 왜 제약회사들이 만들면 되지 뭐 우리가 그것까지 만들고 지랄이야. 우리는 뭘 만들어? 어, 사, 어떻게 적군들을 죽이는 맹독성 바이러스나 이런 한 저기 뭐냐 화학물질을 갖다 만드는 데만 천문학적인 돈을 써버려. <laughs> 어, 국가관이 그래. 아유. 그래서 세계 정상들 모아놓고 내가 이거부터 뜯어고치라겠어. 어, 사람 죽이는데 돈 쓰지 말고 사람 살리는데 사람은 어떻게 인류가 번영한데 사람한테 도움은 되는데 좀, 좀 연구를 하라고. 다 사람 죽이는 데만 다들 저 혈안을 핵폭탄 비싼 거 만들기나 했었고 그 뭐냐 그 핵 세균전 그런 거나 만들기나 했었고. 아이고. 네, 이거부터 먼저 뜯어고치라겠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 이게 이번 인간들 의식이 이런데 안 멸망 안 하는 게 개 이상하지 뭐 씨. 안 그래? 다들 의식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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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위로 돼 있는데 안 망하는 게 이상하지 인류가 씨. 에이그 좀비 바이러스 안 나오는 게 이상하지. 에이그. 그래 안 그래?